안녕하세요, 드레스베티입니다. 오늘은 조금 도톰한 가디건을 아우터로 입은 착장 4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가디건은 짙은 브라운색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너무 타이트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박시하지도 않은 적당한 핏감이고요. 소재는 약간 도톰한 울 소재예요. 바지는 깔맞춤인 듯 깔맞춤 아닌 <laughs> 브라운 계열이긴 한데 위에 가디건색보다는 조금 연한 브라운색이고요. 체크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지난주처럼 요번에도 제가 빨간색 포인트를 이렇게 안에 이너티로 입었거든요. 날씨가 춥다고 해서 너무 어두운 컬러만 이렇게 진열하듯이 입어버리면은 너무 심심하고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컬러풀한 어떤 이너티를 좀 입고 싶었어요. 그리고 신발하고 양말도 같은 빨간색으로 같이 맞춰줄 건데요. 얘가 슬링백이기는 해도 양말을 같이 신어줄 거니까 초겨울까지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가방은 정장 느낌 나는 초콜릿색으로 결정했고요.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약간 쌀쌀할 때 제가 목에다가 두르려고 요거 토끼털 준비를 했는데, 낮에 더워서 목도리 안 할 때는 가방 안에다가 너무 숨겨놓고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 밖으로 한번 빼서 장식을 해보세요, 여러분. 가방이 고급스러움이 조금 더 더해지지 않아요? 얘가 토끼털이든 밍크든 아니면은 뭐 울 소재로 된 그런 목도리든 아니면은 뭐 털로 짠 그런 목도리라도 가방에서 보이게끔 이렇게 연출을 해주시면은 맨날 들고 다니던 지루한 가방이 조금 느낌 새로워질 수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원색이 꼭 아니더라도요. 노랑이나 뭐 빨강이나 파랑 그런 원색이 아니더라도 포인트가 될 만한 색을 요 짙은 브라운색의 가디건에다가 같이 매칭을 해주시면 안에 이너티도 상관없고 뭐 다른 아이템도 상관없고요. 그렇게 해주시면은 뭐랄까요? 지루한 중년의 룩에다가 약간 생기를 한 스푼 더한 느낌? 예쁘지 않아요? 첫 번째 가디건이에요, 여러분. 숏한 기장에 얘는 소재가 캐시미어고요. 얘도 첫 번째랑 마찬가지로 시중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디자인이잖아요. 그죠? 너무 귀한 그런 독특한 스타일이 아니어서 여러분들한테 좀 코디컷 보여드리면은 유용하겠다 하는 그런 생각에 제가 픽한 거예요. 색깔은 오트밀 베이지색이고요. 마침 또 비슷한 색깔의 안에 이너 캐시미어가 있어서 이렇게 같이 코디를 해봤고요. 그리고 밑에 스커트는 버건디색 주름 스커트인데 얘는 인조가죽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또 부츠 같은 경우는 톤은 다르지만 그리고 이 부츠도 또 버건디거든요. 이 롱부츠를 치마 안으로 싹 집어넣어서 무릎선이 보이지 않게끔 그렇게 코디해주면은 뭐랄까 좀 캐주얼한 느낌을 더하면서 세련돼 보인다고 할까? 그리고 또 캐시미어. <laughs> 지금 입고 있는 거 전부 다 100% 캐시미어인데 여러분, 진짜 캐시미어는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 장만해두면은 정말 우리가 한껏 멋부리고 싶을 때, 한껏 호사를 부리고 싶을 때, 그것도 한겨울에만 가능한 호사 여러분. 여유만 되면은 깔별로 갖추고 싶어요 여러분. 브라운색으로 미니백 들었고요. 요즘 SNS 보면 여러분 목도리를 예쁘게 매는 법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소개가 되잖아요. 예쁘기는 예쁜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목도리 힘을 쫙 빼고 별 생각 없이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둘러갖고 찔끔 묶어주는 게 제일 멋스러운 것 같기는 한데 제 생각만 그런가요? <laughs> 어때요 여러분? 굉장히 단아하고 얌전해 보이는 룩이잖아요. 근데 롱부츠를 같이 신어줘서 좀 올드해 보이는 그런 우려는 피한 것 같아요. 두 번째 가디건은 아주 박시한 디자인이에요. 아이보리색에 프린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주된 컬러가 블랙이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안에다가 이너를 회색으로 맞추고 대신에 가방이랑 신발을 블랙으로 한번 코디해 보았어요. 박시한 가디건에다가 모터백에다가 바이커 부츠에다가 또 트레이닝 팬츠까지 너무 자유롭기만 한 사람처럼 그렇게 보일까봐 제가 일부러 캡 모자 안 쓰고 정장 모자 써주면서 살짝 다운 시켜봤어요. 약간 눌러줬어요. <laughs> 어때요? 마지막 가디건은 7부 소매고 회색이고 오버사이즈예요 여러분. 제가 안에다가 바탕색을 전부 다 회색으로 깔아줬거든요. 요 베스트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좀 많아요 여러분. 얘 같은 경우는 10년도 훨씬 전에 제가 저희 남편 콤비 자켓 안에다가 레이어드해서 입히려고 사서 선물해 준 건데 너무 제 맘에 들고 제가 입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가져다가 그냥 제품에 맞게 수선을 한 거예요. 여자 옷은 이런 디자인, 요렇게 왜 할아버지 가디건 같은 디자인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 가디건이나 코트 안에다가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진짜 예쁘거든요. 남자들 자켓 파는 데 가면은 이런 거 구하기 쉽지 않을까요? 사이즈 맞으시면은 그냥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수선해서 입으셔도 되고 여러분 눈에도 예뻐 보이신다면 말이죠. <laughs> 신발 회색 운동화 신을 거고요. 가방은 아무거나 들어도 예쁠 것 같긴 한데 요번에는 미니백으로 한번 선택해 봤어요.